안녕하세요. Admission Masters의 경험이 있는 top 명문대 입학심사위원들과 함께 미국 대학 입시의 궁금증을 풀어가는 교육 칼럼니스트 지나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대학 입시 시즌이 한창입니다. 고등학교 시니어들은 내년 초 마감하는 정시지원 원서 작성 때문에 주니어들은 성적을 관리하며 또 여러 활동을 챙기느라 정신없이 바쁩니다. 많은 대학들은 입학 사정에서 SAT와 ACT 등 표준시험 점수 제출을 한시적으로 중단을 하거나 없애버렸습니다. 팬데믹의 영향도 있지만 수십 년 동안 시행되어 온 표준시험은 입학사정 과정에서 부유층과 저소득층 간의 불평등을 심화시킨다는 비판에 직면을 했습니다. 한 리서치에 따르면 부유한 백인 학생들이 SAT의 혜택을 가장 많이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유한 가정의 학생들은 차별화된 커리큘럼, 그리고 개인 tutor 등 보조 자원을 누릴 기회가 더 많습니다. 표준시험에 대한 입장이 무엇이든 간에 예비 대학생들은 대학들의 정책 변화를 유심히 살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시점에서 무엇을 알아둬야 도움이 될까? 먼저 표준시험 점수의 의미를 파악을 해야 합니다. 명문대학 중 일부가 표준시험에 대한 입시 정책을 수정했다 하더라도 미국의 모든 대학이 그런 것은 아니고 또 정책이 바뀌었다고 해도 대학마다 정책이 똑같지는 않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프린스턴 대학은 2021년, 2022년 학사 연도에 한해서 신입생과 편입 지원자들을 대상으로 test optional 정책을 도입을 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은 올 가을 학기에 이어서 2023년 가을 학기에 지원하는 신입생과 편입생을 대상으로 표준시험 점수 제출을 optional로 정했습니다. 펜실베니아 스테이트 대학은 내년 가을 학기까지 신입생들에게 test optional 정책을 시행할 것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플로리다주의 공립대학 시스템은 여전히 SAT와 ACT 점수 제출을 입시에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UC 계열 대학은 최소한 2025년까지 표준시험을 입학 사정에 반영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표준시험을 이미 치렀고 test optional 대학에 지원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원한다면 점수를 대학에 보내도 무방합니다. 점수를 제출하지 않는 학생들은 표준시험을 제외한 다른 요소들에 기반을 해서 종합평가, 즉 holistic review를 받게 될 것입니다. 다른 요소로는 고등학교 때 들은 수업의 난이도와 GPA, 추천서, 과외활동, 그리고 에세이 등을 모두 포함을 합니다.
그렇다면 test optional 정책의 영향은 장기적으로 어떻게 나타날까? SAT와 ACT는 시험 준비에 상당한 자원이 필요합니다. 공부에 할애하는 시간, tutor를 고용하거나 학원을 다니는 데 드는 비용, 그리고 각종 study book과 시험 비용 등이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test optional이나 test blind 대학에 지원을 할 경우 표준시험 준비를 위한 시간과 돈의 압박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대학 입시에서 표준시험 점수 optional은 한시적인 현상입니다. 그러나 리서치 결과 만약 test optional이나 test blind 방식을 통해서 합격한 학생들이 대학의 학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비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난다면 표준시험 점수와 학업 능력의 연관성이 다시 도마 위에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표준시험 점수 없이 대입 원서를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 SAT나 ACT 점수를 고려하지 않는 대학에 지원을 한다면 원서에서 다른 분야를 부각시키는 데 더욱 신경을 써야 할 것입니다. 먼저 11학년과 12학년 때 도전적인 수업을 듣는 것입니다. 입학사정관들은 지원자들이 난이도 높은 수업을 수강하면서 학점 관리를 잘하기를 기대를 합니다. 어떤 학생들은 11학년까지 고등학교의 핵심 과목을 대부분 들은 다음 12학년 때에는 클래스 개수를 줄이거나 쉬운 regular 수업을 듣고 싶은 유혹에 빠집니다. 그러나 12학년 때도 full schedule로 수업을 들으면서 난이도가 높은 과목을 택함으로써 대학 공부를 할 준비가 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내가 관심이 있는 분야에서 대학 수준에 버금가는 수업들을 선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물론 강력한 GPA 유지도 필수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매력적인 에세이를 쓰는 것입니다. 나의 근성을 잘 보여주는 스토리를 쓰고 이 경험이 내 인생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담아냅니다. 에세이를 제출하기 전에 믿음이 가는 교사나 카운슬러에게 보여주고 피드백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주도적인 활동이나 프로젝트를 하는 것입니다. 고등학교에서 클럽 활동을 하는 것도 당연히 좋지만 나의 열정을 담은 프로젝트를 학교에 국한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커뮤니티에서 내가 주도적으로 참여한 활동이 있다면 리더십을 보여줄 수 있는 또 다른 기회가 됩니다. 앱을 개발을 하든 local 비영리 단체를 위해서 자선 이벤트를 기획을 하든 또 내가 아이디어를 내고 또 커뮤니티에 도움이 되는 활동을 펼쳤다면 대입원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소셜미디어를 적절히 활용하는 것입니다. 소셜미디어 account는 나를 보여주는 또 다른 거울이라고 보면 됩니다. 캐플란이 2020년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입학사정관들의 36%가 Facebook이나 인스타그램, 틱톡 등 학생의 소셜미디어를 들여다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원자의 소셜미디어 account를 들여다본 입학사정관 중에 42%는 소셜미디어를 찾아본 것이 긍정적인 작용을 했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반면에 58%는 소셜미디어 account 내용으로는 지원자가 어떤 사람인지 잘 드러나지 않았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소셜 미디어 account를 적절하게 활용을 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대학에 가면 내가 어떤 방식으로 캠퍼스 life에 기여를 할 것인지, 또 내가 성취한 것과 취미는 무엇인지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보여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험 점수 없는 대입 원서 돋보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